뭐야, 사무실 죽었어?
아니, 기바코스랑 뻗창 뻗창.
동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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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개.
서마이트. Heaven heaven heaven. 가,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Just you and me.
꺼창이랑 꺼창이랑 아, 아닌데? 아, 꺼창 맞네. 꺼창이랑 저게.
방금 거.
오? 야, 이러면 내가, 아, 이러면 내가 서마 잡아야 되는데?
어디 있는데?
이게
Last operator
저 사람 설마 그걸로 잡은 거야?
Nice.
설마 그 폭, 폭풍으로 잡은 거야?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한 두 발 맞췄어요.
아, 엠 백일사야 에바다 이거. 사람이 안 죽어.
Nice.
아, 하나 다운이고 대처 피 오십.
피 오십이에요 대처?
네.
아, 뭐야? 아, 아 왼쪽이었네.
예?
예?
이번 ping, 이번 ping.
Last operator standing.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여기 안 되는 것 같은데?
네. 어.
Nice.
Wow. 발길이 뭐 신기하지 신기하지 신기하지.
어이.
발길이 신기하지. 근데 요즘 갤럭시 쓰면 지적이고 똑똑하고 tactical한 남자래요.
이렇게 끝까지 shield를
끝까지 신뢰를 드린다고요? 오, 잡았네 그걸로?
어. 아니, 그걸로 잡은 거 아니야. 가스관으로 잡은 거.
아, 그래?
주차구엔 없는데 일 층 droning 내가 하고 있는데.
어, 나도 하고 있는데.
여기 엎드려 있는데? 해치를 낙하 있어, 해치를 낙하 있어.
낭낭낭낭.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따따따따따따. 쭉쭉쭉쭉.
따따따따따따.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아, 따따따따따따.
와요 와요 와요. 야, 카피타 와봐. 나 옆벽 열 수 있어.
가는 중, 가는 중. 나 뭐하면
옆벽 먼저 열 거야?
옆벽 붙여놓고 정면벽 열어줄게 바로.
나 어디로, 나 어디로 가?
절로 가야 돼. 옆벽으로 가야 돼, 옆벽으로.
조용히 있으면 죽어.
아, 큰일 날 뻔했다. 씨.
기다려봐. 자, 설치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지 말라.
나 죽었어.
The defuser is now secured.
설치.
헐. 와, 쟤 월 말이야, 월 로제.
온 세상이 진격거다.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월 시간 그거 당했네 앞에.
One op four remaining.
Blue blue blue.
월 홀업쇼? 그렇지.
Op four.
아, 이 방향 트는 거 너무 좋아.
자, 들어가자. 아로니 컷?
당신이 존잘 두치씨를 죽였어.
You located a bomb.
예?
뭐지? 어디서 쏜 거야?
아니, 버그 뭐야 이거? 지금 서버가 안 좋은 건가? 왜 안 부서지지?
아, 나 드론 하나 더 있지. 드론을 마이캠으로 깬 거구나.
응, 브이아이피. 노, 사당. 사당 와마이.
어, 여기 한번 봐주실?
어디요?
내 드론.
캠?
어.
오케이. 여기 누워 있다, 누워 있다, 누워 있다.
어, 그래서
계속 있다, 계속 있다.
아래층에서 또 쏘고 있는데?
풀었어요, 이제. 죽었어요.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어디 갔을까, 스모크가?
중계 상부에 한 명 있고 이화에 와마 있음.
스모크다, 스모크.
오, 중계 잡았음?
예.
그리고 북에 와마 있고 지금.
Four last stop standing.
Last 북북북북북북북 북문 북문. 문 문 문. 헤드작 헤드작.
Tossing flashbang.
어, 캠자리 캠밑자리 캠밑자리. 전진 문 nice.
Op four neutralized.
난리군. 보통 이런 경우는 sentry가 근접 알람 씨포 trigger를 할 때 이렇게 두 개를 붙여놓는데, 아케이드 난간에 있고.
Setting up sequential breach.
뭐야 이게? 그래, sentry가 이런 경우는 보통 sentry가 근접 알람 씨포 trigger를 할 때 이렇게 두 개를 붙여놓는다니까? 왜 안 터트려? 아니 근접 알람 깨진 지가 언젠데 이제 터트리는 거야 쟤는. 아우 좌우 반동 튀는 거 봐. 안돼! 발이 깨버렸어.
Op four eliminated.
갔으면 드론을 딱 주차를 해놓고 거기까지 밀어야지. 아, 여기는 두 명이 단데?
One Op four remaining.
쟤는 왜 씨포로 달려가냐? 아, 씨포 그립다. 야, 이게 왜 안 죽냐?
Heartbeat sensor deployed.
뭐 바로 움직였나?
Swapping mags!
One friendly remaining. Op four is defusing a bomb. You need to disable their defuser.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Defuser located. Protect the bombs and disable the defuser.
저 아이는 무슨 생각으로 나간 걸까요?
You have disabled the bomb defuser. Good work.
아이야, 아이야, 아이야.
Mission successful.